가끔 그 구글 로드맵 있지? 그걸로 우리 집 위치를 가끔 봐.
아, 아직도 있어요?
어, 있지?
오.
어, 최근에 안 본 지 꽤 됐는데 한번 볼까? 와, 진짜 개추억이다. 야, 여기 태닝샵 아직도 있다고? 파브텐이라고 여기 있어.
오.
여기 개웃긴 게 내가 이때 키오라는 강아지를 키웠어. 그 내 옛날 캐나다 사진에 내가 이렇게 들고 있는 강아지 걔, 어, 키오야, 키오.
어, 까만 강아지.
키오랑 산책을 가고 있는데 이 태닝샵 앞에 시베리안 허스키가 묶여 있는 거야.
음.
근데 얘가 키오한테 갑자기 짖었어. 근데 키오가 진짜 막 이만하니까 얘가 막 이러는데 내가 그 모습을 처음 본 거야.
어.
근데 너무 화가 난 거야. 내가 그때 약간 내 자식한테 뭐라고 하면 이러려나 해서 내가 묶여있는 개인데 길바닥에서 쌍욕을 막 Sup, motherfucker, yo! The fuck! 막 소리를 계속 질렀어. 어쨌든 나 기억이 안 나. 근데 그걸 태닝을 받고 있던 이제 그 여성분의 반려견이었나 봐.
개. 아.
그분이 이제 이렇게 가운을 입고 나온 거야. 너무 예쁜 거야. 약간 제시카 알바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미안하다고, 내가 미안하다고, 아, 내가 잠깐 lost mind 했다, 아, 미안하다, 괜찮다 하고 키오 왜 그랬어 하고 이렇게 갔어. 그러고 내가 여기를 끊은 거야.
끊었어.
아, 그리고 여기를 끊었어 내가. 그래서 내가 그 보낸 사진이 내가 태닝이 좀 돼 있는 거야.
어, 맞아, 맞아. 좀 까맸어.
어. 내가 여기를 다녔어. 어.